안녕하세요. 저희 칠월 달에만 두 번째 만남을 가지는 거죠?
안녕하세요.
애랑이 챙겨 오셨나요?
아, 내 애랑이 두 개나 갖고 왔어.
애랑이 두 개나 가져왔다고?
어, 어.
어머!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지?
어? 뭐야? 애랑이 버전 이.
어, 애랑이.
애랑이 멋있는 옷을 입었네.
얘는 원래 애랑이. 응, 식전복 애랑이. <laughs> 빨리 넣어야겠다.
주섬주섬. 저도 오늘 잉잉 삼 호를 가져왔어. 여기 안에 있어.
응, 드디어.
홍대 개오랜만. 여기 걸린 애들 없네. 아직 생일 시즌이 아닌가 봐. 헐, 뭐임 저거? 애랑이가 저렇게 변하면 뽀뽀해줄 수 있어? <laughs> 큰 고민. 헐.
꼭 열어드릴게요.
네. 연기. <laughs> 이제 라신반에 가봅시다.
라신반? 라신반에 가서 약간 사고 싶은 거 얘기해보자. 라신반에 가서 사고 싶은 거? 에랑이? 어. 오로지 에랑이야? 어, 저스트 에랑. 저스트 에랑? 나는 안경 캐들을 조금 더 모으고 싶어. 안경 캐. 어, 나 완전 안경잡이잖아. 안경잡이 사랑해요.
어쩌다 이런 운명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진짜 모르겠음. 나 왜 안경잡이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
생겨서 봤겠냐고. 그냥 그냥 약간 심파티 같아서 본 거라고.
아니 이 새끼 뭐임?
누구?
이 새끼.
이거 망각 배터리잖아. 망각 배터리에 나오는 약간 내, 나레이션 난 타케미치 톨 캐릭터임. 난 얘가 좋아. 치아야?
또 안경 진짜. 아니 이거 벗기고 싶다.
이거 뭔데?
이 고양이 이것만 벗겨서 왜 애랑이한테.
에랑이 씨.
<laughs>
미친 거죠. 얘 뭐야? 얘 약간 잘생김. 얘 어디 나오는 애지?
쿠로바스 아니야?
크로바스? 크로바스에 얘가 나와?
아닌가?
크로바스 안 나와.
아니다. 정장 입고 있네.
야, 너 이거 그 교복 비슷하긴 하다.
모르겠는데? 사이코패스?
어, 아니 교복 아 사이코패스인가? 아? 맞나? 아닌 것 같아.
모르겠어. 저렇게 잘생긴 애 본 적 없어. 아, 미화 부대라는데?
이건가? 이렇게 미화부대가?
어, 그런 거 아니야?
미화부대래.
미화 부대가 무슨 부대? <laughs> 그게 무슨 부대?
<laughs> 미화.
아, 월드 트리거래.
아 월드 티 써져 있었어.
<laughs> 그 부대가 무슨 부대인데 이지를.
<laughs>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게. 어, 나 얘, 얘도 잘생겼. 누구야?
기유.
아, 기유. 귀칼?
어.
귀칼 안 봤어.
어, 안 봤어?
어. 유, 거, 유명한 것 중에 거의 유일하게 안 본 것 같아.
근데 만화로 봤어.
어, 저 컵 뭐야? 저 컵은 약간 가지고 싶다. 안 봤는데 가지고 싶어.
뭔데?
생일 선물.
<laughs> 너 죽고 싶지? 야, 지석진 닮은 미안.
와, <laughs> 개웃기네.
이거 올릴 수 있는 거야? <laughs> 욕먹을 것 같은데 케어한다고?
계엄이 아니라 사랑 가능함? 아니, 나도 얘 코코 뭐였지? 코코인가?
코코, 코코, 코코.
좋아. 씨피명밖에 몰라. 코코 이거.
어, 나도.
결제 들어가보자. 너무 알뜰 쇼핑함. 기분 좋아. 아니요, 괜찮아요.
포인트 카드 발급 가능하신데 해드릴까요?
네, 해주세요.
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예. 또 보자. 이제 이제 카페로 이동.
하게 칠 분.
칠 분, 오케이. 날씨 조금 괜찮아졌다.
그니까.
어머, 씨, 내 머리.
릴스도 욕심인가? 찍어봐. 그래서 릴스로는 못 올리겠는 거임.
아, 그렇게 다 팔려 올려?
어.
그 틱톡은 그 차 사이트에서 틱톡을 못 보잖아. 틱톡 앱에서만 보잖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만약에 눌렀는데 틱톡 보 앱으로 봐야 된다? 그냥 포기야. 응, 안 봐.
틱톡 거부증. 이됨.
잘 그래.
맞다.
어, 사진 찍는 거 보니까 다 예쁘다.
어, 뭐야. 어머.
오.
오, 쉣.
야, 구름이 잘 찍었는데?
이런 거야. 이제는 최애 굿즈. 씨발, 이쪽이 아니었어. 잠깐만. 여기 맞는데? 이쪽 길밖에 없는데? 어? 를 다시 제대로 찾아서 가는 중. 어? 아이고. 시도. 어, 이게. 저 메이드 너무 메이드 귀여워.
Judgment Night on.